음, 아하하. 지난번에 포획했던 미라이돈 나와라! 이야, 미라이돈도 생겼고 코라이돈도 있으니까 구세대를 대표하는 두 마리의 전설 포획 완료! 크, 기분이 아주 좋은걸? 좋아, 오늘 이 두 마리를 사용해서 새로운 포켓몬 체육관을 한번 클리어해보는 거야. 오늘은 사십칠 회차 미션이고요. 제가 특별히 강철체육관 관련 미션 받으려고 댓글을 아주 많이 찾아다녔거든요. 나와라 미션 지령서! 냠. 바로 오픈! 사십칠 회차 미션 지령서 사바나 지형에 새롭게 열린 강철체육관에 도전하세요. 강철체육관에는 숨겨진 관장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 관장 처치 시 고대의 왕관 보상이고요. 숨겨진 관장 처치 시 원하는 전설의 포켓몬 보상. 아니? 또 전설의 포켓몬을 주신다고요? 이거 완전 개꿀이잖아. 잠깐만, 포켓몬 체육관의 관장은 원래 한 명 아닌가요? 일반 관장은 뭐고 숨겨진 관장은 뭐야? 우선 위치를 좀 알아야 되니까 박사님한테 물어봅시다. 오 박사님, 혹시 새롭게 열린 강철체육관 마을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강철체육관 마을이라? 듣기론 아주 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서 만든 신도시라는데 구경하려고 그러나? 아니요, 강철체육관에 바로 도전할 겁니다. 호, 체육관 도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만. 네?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트레이너라고요. 오늘따라 이상하시네. 아, 아닐세. 강철체육관 마을은 사바나 지역 어딘가에 있을 테니 잘 찾아보라고. 어? 위치도 정확히 안 알려주시고 뭔가 찜찜한데. 우선 지난번에 얻었던 수많은 비싼 아이템들 제가 이렇게 잘 모아놨거든요. 자, 한번 팔아볼까? 팔찌 이만 원, 왕관 오만 원, 항아리 만 원, 석상 삼만 오천 원, 고대금화 스물일곱 개의 가격은 십삼만 오천 원. 나이스! 이십오만 원 생겼다. 아, 뭐야, 오늘은 하이퍼볼도 안 팔고 부활초도 안 파네? 에이, 뭐야, 돈은 나중에 사용해야겠다. 강철체육관이니까 불꽃 땅타입 카운터 상성을 좀 데려가야겠죠? 이거 증기기관차 볼케니온이 불 물 타입이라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파라블레이즈! 레전드 아르세우스는 사용하면은 그냥 승률이 오르긴 하는데 맨날 쓰면은 재미없으니까 오늘은 감춰두겠습니다. 어려우면 사용해야겠다. 자, 그리고 상성이 좋은 불꽃 격투 타입 번치코 데려갈게요. 궤도각참은 오늘까지만 써도 되겠지? 자, 번치코! 너의 고향인 사바나 지형으로 전력 질주다! 오! 이곳인가? 아니, 딱 봐도 어마무시하게 넓은 대도시입니다. 입구에는 멜베탈 석상이 있네요. 어? 자전거! 아이고, 이럴수가. 오랜만이다. 내 자전거는 도둑 맞았는데 아무도 안 보겠지? 에잇, 가자! 우와, 엄청 빨라. 어, 잠깐만, 나 뭔가 본 거 같아. 이거 내 자전거 아니야? 잠깐만, 냄새를 맡아보자.
응? 잠깐만, 이 손때 냄새. 어, 여기 긁힌 자국! 이건 내게 틀림없어! 나이스! 자전거 되찾았다! 와, 뭐야! 와, 여긴 진짜 포켓몬 센터도 엄청 넓네? 들어가 보자. 와, 중앙에는 럭키 수호신이 있고요. 아! 아, 여기는 왜 대머리 박사님이 치료를 해주시지? 간호순 누나 어딨냐고? 그래도 왔으니까 치료 한번 받아봐야겠죠? 어, 뭐야! 이름이 왜 간호순이야? 아, 아니 뭐야 이 아저씨! 어, 기분 나빠. 일단 밖으로 나가야겠어. 이쪽은 포켓몬 마트인 것 같고요. 어, 뭐 팔지? 와, 럭셔리볼. 아니 좀 다른 거 좀 팔지. 자, 여기는 기술 머신. 딱히 사갈 건 안 보이고요. 그나저나 체육관은 어디 있는 거야? 도저히 체육관처럼 보이는 건물이 없는데요? 어? 뭐야? 오 박사님? 왜 공장 앞에 서 계시는 거지? 박사님! 강철체육관의 주인 미스터 오? 결국 와버렸군 사이군. 아니 박사님, 체육관의 주인이라뇨? 그리고 이름 왜 바꾸셨어요? 미스터 오가 뭡니까? 자네 몰래 인수한 나의 강철 타입 포켓몬 체육관이라네. 에? 아니 저에게는 말도 안 해주고 포켓몬 체육관을 차리시다니. 그래도 전 도전할 겁니다. 하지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트레이너에게 졌다는 말을 듣고 싶지는 않다고. 그흐흐흐. 자네가 이길 수 없을 만큼 평소에 열 배 난이도로 나의 특별 포켓몬까지 지원을 해줘야겠군. 그럼 잘해보시게. 아이 박사님 어디 가셨어? 그 이럴 수가. 오 박사님, 저를 강철 체육관에서 승리하지 못하게 하실 생각이군요. 하지만 어림도 없다고. 와 뭐야? 아니 저기 있는 아저씨가 배틀 걸었어요. 자, 이거 봐주지 않겠습니다. 바로 엑셀 브레이크. 빠세이. 자, 미라이돈 육성해야 되는데 잘됐다. 바로 다이맥스 다이버 뚜시. 조무래기는 절대 상대가 안 된다고요. 아이 드라군. 아 맞다, 강철 타입한테는 드래곤 공격 반감이지. 그렇다면 다시 한번 불꽃. 아 옹골참. 하지만 버텨봤자라고요. 자, 드레인 펀치로 체력 좀 회복하고. 오 잠깐만, 맹독 왜 이렇게 아파. 따세이 카. 하, 조무래기 따위론 날 이길 수 없다고. 저기 보이는 좀 더 강한 녀석을 처치한 다음에 오 박사님이 어디 계신지 물어봐야겠군. 어이 거기! 아 뭐야, 또 바로 배틀이라니. 초스피드로 끝내주지. 칼춤! 아 뭐야, 내 대도각참이 한 방에 죽었다고? 잠깐만, 뭘 누르면은 일단 증기기관차. 자, 다이스트림! 좋았어. 아 기아베띠 뭐야. 빠세이. 자, 자포코일이면은 바로 원념의 칼. 한 번 더 원념의 칼. 오, 이걸 버텨? 만만치 않은 녀석이군. 바로 브레이즈킥. 한 번 더. 우와. <laughs> 오, 이거 이거 무시하면 안 되겠어. 자, 역린 부활초를 좀 써야겠는데요. 미라이돈이 아직 백 레벨이 아니라서 전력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토게데마루 컷. 자, 다시 한번 볼케니온 오버히트.
아이엔트 컷. 자, 입치트 오버히트. 뭐야, 미라이돈 레벨 딱 백 돼가지고 사용하려 했는데 그냥 이겼네요. 어이 어이, 너네 관장 어딨어? 그래도 부활하고 대장이 어딨는지 쉽게 말해주지 않는구만. 하지만 어차피 이 근처에 있을 거라고. 한번 조사해볼까? 음, 오, 이거 뭐 잘하면 좋은 아이템도 훔쳐갈 수 있겠는데? 오! 사다리다! 그렇지, 숨겨놨을 줄 알았다고. 자, 이제 찾는 건 식은 죽 먹기겠군. 좋아, 바로 앞에 트레이너 발견. 전설 등급이면은 관장 아닌가? 자, 혹시 모르니까 자목열매 다 착용시켜주고요. 자, 배틀이다! 강철체육관 관장인데 일반으로 적혀있는 거 보니까 오늘 미션 중 쓰러뜨려야 하는 관장 중 한 명인 것 같아요. 자, 우선 대도각참으로 먼저 간을 봅시다. 첫 번째 포켓몬은 꿈트렁. 이 녀석 구 세대 강철 타입 포켓몬이죠. 자, 일단은 도각참! 아, 땅 타입 공격을 쓰네? 아, 이건 좀 변수인데. 자목열매 먹여서 한번 버텨볼까? 그렇지, 버틸 수 있네. 제발 한 대만 더 버텨라. 아, 까비! 자, 하지만 꿈트렁 다이맥스 힘 다 잃었어요. 무릎차기! 따세이! 자, 다음은 레어코일. 전기 타입이지만 지금 번치코가 가속 상태이기 때문에 스피드에 밀릴 수가 없다고. 자, 스피드 일 랭크 추가요. 다음은 이로치 꿈트렁? 이로치면 뭐가 달라지는데? 무릎차기! 와, 좀 다르구나. 오케이 오케이, 인정. 미라이돈을 쓰고 싶지만 이거는 좀 이따가 숨겨진 관장을 처리할 때 사용할게요. 자, 나와라 파라블레이즈 다이맥스 다이펀! 뭐야 이거? 메가 메타그로스인데 메타그로스가 메가 상태가 아닌데? 뚜 슈바르고 너도 컷! 우와, 뭐야 이거? 철화구야? 울트라비스트네? 자, 원념의 칼. 자, 파라블레이즈가 캐리 하나요? 뚜 일반관장 컷! 오! 레버다! 아, 여기 있는 문이 있었구나. 이걸 여는 건가 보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나니? 하늘에서 내려오는 빗줄기가 오 박사님을 가리키고 있잖아. 그렇다는 말은 박사님이 이곳에 숨겨진 트레이너? 좋았어. 옛날에 오 박사님한테 엄청나게 호되게 당했던 적이 있었죠. 오늘 그 복수를 할 겁니다. 제가 지금 포켓몬 엔트리로 상대해드릴 것 같나요? 어림도 없죠. 나와라, 원시그란돈 레전드 아르세우스. 뭐 이 정도만 추가 교체해줘도 충분히 이길 수 있겠죠. 하지만 방심하면 안됩니다. 지금 오박사님 보스 등급이 최강의 트레이너 등급인데 이러면은 저랑 레벨 차이가 오십이에요. 자, 배틀이다! 숨겨진 관장 미스터 오. 오늘 미션 마지막 트레이너군요. 자, 우선 간보기로 파라블레이즈 먼저 내보내볼게요.
오박사의 암흑가오? 이로치에다가 왠지 엄청 단단해 보인다. 자, 원념의 칼. 뭐야? 와, 이거 암흑가오 거다이맥스네? 하지만 오박사님, 상대는 파라블레이즈라고요. 뚜! 일반 관장이 더 셀 것 같은데? 자, 킬가르도. 뭐야? 아니, 오박사님 장난하세요? 저 지금 풀피 됐습니다. 오라라? <laughs> 아니 잠깐만, 파라블레이즈가 이렇게 강력하다고? 자, 이거 뭐 칼춤 한번 써주고 원념의 칼! 와, 뭐야? 자, 다음은 오박사의 게노세크트. 아니 뭔가 이대로면은 미라이돈 못 보여줄 것 같은데? 자, 미라이돈으로 다이맥스 쓸게요. 게노세크트 컷! 오박사의 부르르룸? 아, 이것도 새로 나온 강철 포켓몬이구나. 하지만 박사님, 그런 자동차로는 드래곤인 미라이돈을 이길 수 없다고요? 빠세이! 월 배지 오케이. 박사님, 저랑 얘기 좀 하시죠. 싸, 사이군? 왜 화가 나 있는 겐가? 저는 지금 배신감을 느낀다고요. 내가 잘못했다네. 전설을 원하나? 마스터볼? 말만 하시게. 오늘 미션 보상 어차피 원하는 전설이거든요. 박사님, 마을 좀 가서 봅시다. 으악! 오 박사님, 각오는 돼 있으시겠죠? 사, 사이군, 왜 그러는가? 자, 어디 한번 장치를 볼까? 사이즈는 최저로 내려놓고 작아져라 오박사! 하하하! 아주 보기 좋으십니다, 오박사님. 이거 뭐 지나가다가 밟아도 모르겠는걸? 아니면 그냥 밟아버릴까? 아니 사이군, 내가 준 장치를 나에게 사용하다니! 박사님, 한 번만 밟아도 되겠습니까? 으아, 살려줘! 쓱, 박사님. 싸, 싸, 사이군! 갑니다, 오박사님! 점프! 어잉? 정말로 밟는 거는 너무하다고 생각해서 이번만 봐드립니다. 휴, 다행이구만. 미안했다네. 다음부터는 나의 이득을 위해 자네를 괴롭히지 않겠네. 자, 그럼 원래 크기로 돌려드릴게요. 저는 미션 보상 받으러 가겠습니다. 좋아, 새로운 배지도 얻었고 바로 장착. 배지 컬렉션 추가. 오늘 미션 보상은 두 개죠. 고대의 왕관이랑 원하는 전설의 포켓몬. 자, 왕관은 소환했고요. 전설의 포켓몬은 다음 회차 오프닝에 공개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세요.